안녕하세요. 존버의기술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에게 시청자가 소지한 코인 중 떡상의 잠재력이 가장 큰 코인을 여러분에게 선보일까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많은 사람과 상담을 해왔습니다. 고점에서 물린 분이 가장 많았고요. 그리고 이제 진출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그리고 여러 가지 코인을 소지하고 계신 어, 시청자 여러분과 어, 상담으로서 이야기로 풀어봤습니다. 어, 상담 내용은 어, 포트폴리오를 일단 작성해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점에서 물리지 않은 방법, 그리고 하루에 십 분 일하고 일 년에 백억 버는 단타 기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시청자분께서 소지한 코인 중 떡상의 잠재력이 가장 높은 코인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일단은 이 코인을 보기 위하여 빗썸 거래소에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빗썸 거래소에 들어가 보면요, 클레이튼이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생긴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얼마 안 됐는데요. 어, 이 코인의 떡상은 어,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고 어, 예측해 봅니다. 이 떡상 차트의 미래를 한번 살펴본다면요, 업비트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비트토렌트의 떡상의 차트와 흡사한 그림을 그리지 않을까, 그런 것을 예측해 봅니다. 비트토렌트는 오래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부터 일단 상장되어 왔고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머물렀습니다. 비트토렌트는 이미 종쳤고요. 우리는 다음 떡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클레이튼을 볼 경우 잠재력이 풍부히 있고요. 앞으로 떡상의 차트는 비트토렌트와 흡사한 그림을 그리리라 저는 예상해 봅니다. 현재 크레이튼이라는 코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매도는 여러분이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금액에 걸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든다면 크레이튼이 지금 천 원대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떡상이 될 경우 어느 정도의 금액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육천 원이 있고요, 칠천 원이 있고 오천 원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 떡상이 되면은 어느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 내가 행복을 느낄 수 있을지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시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시고요. 시간을 허락해 준다면은 이 코인은 분명 큰 떡상을 그리리라 예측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크레이튼의 떡상 잠재력에 대해서 영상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